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 십 장 일 절의 말씀을 추수할 일꾼을 구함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우리 주님께서 일꾼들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방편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추수하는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수고하며 일하는 자들을 사용하시고 또 겸손한 자들을 사용하신다는 내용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요점에서 계속되는 부분과 세 번째 요점까지 우리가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설교 본론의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는 자가 무엇을 가지고 오는지 보십시오. 낫입니다. 그가 알곡과 나누는 교통은 예리하고 날카롭습니다. 그는 바르게 자릅니다. 예리하게 곡식을 베어서 땅에 던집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추수밭에서 일하는 일꾼으로 세우시는 사람은 부드럽고 섬세한 말이나 인간 본성의 존엄에 관한 아첨하는 교훈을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애쓰는 것에 그 우수성을 말하는 교리나 우리의 타락한 상태를 교정하려는 간절한 노력이나 그와 같은 것들의 우수성을 말하는 교훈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것을 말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시대의 저줏거리이기 때문입니다. 정직한 설교자는 죄를 죄로 부르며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또 사람들에게 여러분은 스스로를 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한 지옥의 경계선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머지않아 여러분은 영원히 망하게 될 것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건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임박한 진노로부터 도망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기쁨의 모든 소망으로부터 영원히 추방될 것입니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설교자는 자기의 설교를 예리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자기의 큰 낫으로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줄까 두려워하여서 그 날을 무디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그래서는 안 되지요. 제 설교를 듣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상처를 낼 작정입니다. 낫은 벨 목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은 양심의 상처를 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으며 심장을 깊숙이 찔러 영혼을 죄로부터 잘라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알곡에서 흙을 털어 버리듯이 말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죄인을 베어 없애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름다워 보이는 육체의 모든 외모를 죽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모든 영광과 탁월함의 생기를 모두 없애버려야 합니다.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으려면 먼저 죽은 자처럼 되어야 합니다. 깊이 벨 생각이 없는 사역자마다 소금의 맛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양심에 결코 고통을 주지 않는 사람을 보내지 않으십니다. 그러한 사람은 곡식을 짓뭉개고 밟는 나귀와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은 추수꾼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신실한 목사들을 원합니다. 그러한 자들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온전한 진리를 설교할 사람들을 주십사하고 간구하십시오. 사람을 겸비하게 하는 확실한 교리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을 구하십시오. 예를 들어 선택의 교리를 드러내어 전하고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사람들을 구하십시오. 믿음이 없는 마음들에 예리한 낫을 사용할 수 있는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자, 그러나 일꾼이 곡식을 베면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뿐입니다. 더 많은 일이 요구됩니다. 곡식을 베면 팔로 안아 줄지어 늘어놓습니다. 후에 다시 그것을 묶어 단으로 만들어 거둬들일 수 있게 합니다. 자, 그처럼 하나님께서 추수밭에 보내시는 일꾼은 곡식단을 모으는 일꾼이어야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함께 모으는 자라야 합니다. 애통하는 자들을 위로하고 세상에서 죄를 깨닫게 하는 날카로운 낫에 베임을 받은 자들을 주어 모으는 자여야 합니다. 성도들을 함께 묶어 거룩한 믿음 안에서 세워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을 흩어버리고 교회들을 갈기갈기 찢어놓는 일을 했는지요.
여러분은 추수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교회에 성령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마음을 연합시켜 묶는 자들을 주십사하고 기도하십시오. 또한 추수 때의 일꾼은 곡식을 곡간에 들이기까지 결코 일이 다 끝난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추수한 것을 쌓아 더미로 만들거나 곡간에 넣기까지는 일꾼의 수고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 사역자도 그 일을 하도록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진정으로 입었다면 맡은 영혼들이 하늘에 이르기 전에는 돌보는 일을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 나오는 담대씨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크리스티아나와 자비와 어린아이들과 함께 지내는데 멸망의 도성으로부터 시작하여 요단강에 이를 때까지 줄곧 그들과 동행합니다. 만일 그가 그들과 함께 강을 건널 수만 있다면 그리하였을 것입니다. 그의 임무는 방패를 들고 그들 앞서 나가며 칼로 영들과 거인들을 맞서 싸우며 어린 자들을 보호하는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그의 임무는 어린 양의 목자와 같이 그들을 돌보고 어린아이들의 유모와 같이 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지막 날 그의 구주 앞에 그들을 아련시키면서 이렇게 말하기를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기 있나이다. 주께서 제게 주신 자녀들도 여기 있나이다. 형제 사역자들이여, 우리의 사역은 큰 일입니다. 우리의 일은 사람들의 양심에 낫을 대어 상처를 내는 첫 순간으로부터 시작하여 우리 사람들을 주님 앞에 영원히 구원받은 자들로 아련시키는 마지막 순간까지 결코 쉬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시되 사람을 통해서 행하시며 어느 곳에서나 그 일이 성취될 수 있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하여 우리는 추수하는 일에 요구되는 섬김이 무엇인지 설명하였습니다. 자, 세 번째 요점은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공급받는 방식을 지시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시기를 기도하라고 명하십니다. 자, 여기에 기술된 말씀마다 교훈적입니다. 너희는 기도하라. 자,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그러한 일꾼들을 하나님의 포도원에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신 적이 있습니까?
이 강단을 제외하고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을 들어본 적이 얼마나 오래되었습니까? 여러분 각자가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은 매일 아침마다 밤마다 그렇게 기도하는 습관이 있습니까? 진정으로 뜨거운 마음과 사랑과 열심이 있는 복음 전도자들이 영국에 그렇게 부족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런 자들을 달라고 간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들을 달라고 간구하지 않으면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주목할 만한 일이 한 가지 있다면 우리 중에서 주님을 위해 일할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하나님께 계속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꾼들을 일으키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 그 일을 계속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일꾼들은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누가 책망하시겠습니까? 너희는 기도하라. 자, 주님께서는 그러므로 너희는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귀한 영혼들이 수없이 멸망해가고 있다는 바로 그 사실이 기도를 위한 우리의 논리가 되어야 하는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자, 이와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배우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채 있는 사람들이 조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 나라에 수백만이 있고 다른 나라들에 또 수천 수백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여, 일꾼을 보내달라고 당신께 기도하나이다. 자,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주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 하나님께서만 우리에게 바른 사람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자들을 보내시는 것은 주님의 권한입니다. 왜냐하면 추수하는 일이 주님 자신의 일이고 그분의 추수밭에 원하시는 사람을 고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어느 누구에게 호소해봤자 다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만 사역자들을 만드시고 참된 일꾼들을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그 간구는 하나님께 드려야 마땅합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자, 여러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처음 세 간구가 이 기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자, 여러분, 이 기도는 주 하나님이시여 이 세상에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도록 가르칠 수 있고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나라가 임하는데 방편으로 쓰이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하는데 방편으로 쓰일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추수의 주님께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라고 계속 기도해야 마땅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라고 한 표현을 주목하십시오. 헬라 원어는 훨씬 더 강력한 뉘앙스를 지니고 있습니다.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떠밀어 보내고 강권하여 보내주시라는 표현입니다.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낼 때 같은 표현이 쓰입니다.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큰 능력이 발휘됩니다. 한 사역자를 일하도록 세우기 위해서는 그와 같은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와야 합니다. 복음 사역에 대해 저와 의논하러 오는 젊은 사람들에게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일을 그만둘 수 있다면 사역자가 되지 마십시오. 자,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 일을 그만둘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결단코 그를 부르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가 그 일을 그만둘 수 없고 설교하지 않으면 죽을 지경이 된다면 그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주께서 복음을 설교하도록 사람들을 밀어내고 몰아내며 강권하시길 바랍니다. 자, 왜냐하면 신적인 강제로 설교하지 않는 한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작용하는 영적 강제가 그들의 사역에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주인의 추수할 밭으로 보내달라는 식으로 말했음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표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추수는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추수할 수확물이 망치면 망쳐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수확물입니다. 자, 이 점이 저의 영혼을 무겁게 합니다. 만일 어떤 과격하고 횡포가 심한 폭군의 수확물이 망쳐지고 있다고 사람들이 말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내버려 두라. 그가 그 수확물을 거둔들 그 자신이나 다른 어느 누구에게 유익이 될 것인가? 그는 가난한 자들의 얼굴을 갈아대고 있다. 누가 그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걸 보고 싶어 하겠는가?
자, 그러나 여러분, 추수하는 주인이 우리 은혜로운 하나님, 우리의 복되신 사랑하시는 아버지일 때는 도저히 그런 생각을 떠올릴 수조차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두는 일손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수확물이 망쳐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곡식이 망쳐지고 있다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불멸하도록 만드신 사람들이 복음을 듣지 못하여 망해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으니 말입니다. 자, 여기 본문에서 청하라고 하는 표현은 전체 본문의 강조점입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이 추수할 밭들이 우리 눈앞에서 썩어가는 것을 보지 못하게 그렇게 청하라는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수고하는 자는 낫을 가지고 예리하게 곡식을 베는 사람입니다. 부드럽게 또 인간 본성에 아첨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그 양심에 상처를 내고 그 영혼을 죄로부터 잘라낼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마음들에 예리한 낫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또한 이런 일꾼은 하나님께서만 보내실 수 있는데 복음을 듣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곡식이 망쳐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십사 하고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와 또 이러한 기도의 제목은 우리에게 적실하다고 생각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예리한 낫을 사용할 수 있는 일꾼들이 아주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목회자가 그러한 일꾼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한국교회에 그러한 일꾼을 많이 일으켜달라고 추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국교회에 이러한 주의 일꾼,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또 교리가 가르치고 있는 바대로 예리하고 담대하고 신실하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일꾼들을 일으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수확물이, 하나님의 알곡된 영혼들이 망쳐지지 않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친히 영광을 거두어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